자, 눈속을 산행하러 왔습니다. 엄청 깊은 데로 갑니다. 지금 눈속에 헤치고요. 자, 들어가 봅니다. 자, 오늘 깊은 데 왔습니다. 깊은 데 왔고 지금 강을 몇 개 건넜습니다. 이렇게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오늘 높은 데 왔습니다. 경치 좋죠? 우와, 엄청 미끄럽습니다. 눈 와서 계속 갑니다. 그렇죠, 자, 송상 발견. 자, 보시죠. 저기 두 개 있습니다. 따가겠습니다. 자, 송라 발견. 여기 송라 있죠. 여기. 이 나무에, 이 분비나무 중간에 여기 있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아, 그런데요, 못합니다. <laughs> 여기 저 송라. 오케이. 자, 열심히 폭폭 차서 열심히 갑니다. <laughs> 이거 물이, 멋있죠? 우와, 미끄럽고. 이 경사 올라오면 중전으로 더 미끄러워요. 우와, 이 뒷면에 보시죠. 송상아. 큰 놈 있어, 뒷면에. 저 밑에도 있고. 알았어, 우와. 아. 자, 저 밑에 있죠, 보시죠? 송상 하나. 저기 큰 놈 하나, 저기 큰 놈. 와, 저것 따라까지 올라왔네. 따겠습니다. 와, 또, 산에 눈 와요, 눈. 눈 와요, 눈. 와, 우와, 오늘 너무, 너무 미끄러워요. 우와, 저 보세요. 산 좋아요. 계속 가봅니다. 자, 손을 하나 발견. 아, 눈 속에 겨우 찾았네. 나갑니다. 오늘은 송상 안 먹겠다고. 오늘 다 소나무잔나비가 많네요. 이것도 소나무잔나비입니다. 그리고 분비나무에 소나무잔나비요. 나갑니다. 아, 눈이 오면 눈이. 그죠? 눈이 와요, 눈이. 자, 이제 다 내려옵니다. 아이고, 오늘 눈 깨서 엄청 힘들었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내려가겠습니다. 눈도 오고, 아이고, 미끄럽고 내려가면서 이제 경기 좋은 거 몇 개 찍어서 내려가겠습니다. 오늘 송상 좀 따고요. 소라 산담이 좀 많이 땄네요. 자, 감사합니다. 나는 백두산 자연이다.